네, 안녕하세요. 모델이자 배우로 활동하고 있는 김진경입니다. 네, 저는 일단 신발을 되게 좋아하는데 제가 굉장한 뚜벅이에요. 그래서 <laughs> 일단 편한 신발을 되게 좋아하는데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스니커즈에 관심이 생긴 것 같아요. 소개를 해드리면서 재밌는 이야기가 있는 거를 위주로 골라서 가져왔거든요. 그래서 제가 저의 히스토리를 담고 있는 그런 신발들 위주로 가지고 와봤습니다. 제가 이제 평소에 그 두 브랜드를 <laughs> 굉장히 좋아해요. <laughs> 반스와 나이키를 되게 좋아하는데, 그리고 이런 반스 볼트 라인에 이 좀 하이로 올라오는 신발인데, 이게 어떻게 보면 약간 이게 야구공 비슷하게 그런 디자인이 연상되는 게 예뻐가지고 기분 좋은 날 <laughs> 신는 그런 신발이에요. 저는 이제 잘 묶진 않아요, 하이 같은 걸 신으면. 그래서 그냥 이렇게 풀고 다니고, 그래야지 신고 벗기가 편하니까. 근데 이게 바지가 좀 커서 잘 안 보이는데 사실 이게 멋이거든요. 이게 너무 막 보여줘도 좀 그런데 그냥 이렇게 봤을 때가 되게 예뻐요. 그래서 그냥 은은하게 보이는 그런 멋? 자, 이 신발 딱 봐도 너무 커 보이죠? 제가 발이 되게 작아요. 모델치고 이백사십인데 이 발 아마 이백오십일 거예요. 제가 파리에서 브로, 더 브로큰 암이라는 그런 편집샵에서 이제 쇼핑을 하러 갔어요. 갔는데 이 신발이 딱 한 켤레가 남아있었어요. 이게 마음에 들었는데 그냥 저도 모르게 그냥 달라고 해서 그때 파리를 한 일, 이 주 있었는데 매일 진짜 신고 돌아다녔고, 근데 이게 신발이 커서 되게 불편할 것 같은데 이게 조이는 끈이 굉장히 잘 되어 있어서 하나도 큰 느낌이 없었어요. 그래서 제일 잘 신고 다녔는데 이상하게 한국 와서는 안 신게 되더라고요. 이건 뉴발란스 제품이고요. 엑스 구십이라고 되게 발이 굉장히 편하게 나온 라인이 있어요. 근데 이거는 제가 일본에 여행할 때 빔즈라는 굉장히 유명한 편집샵에서 그 여성 라인만 또 따로 모아둔 그 섹션에서 이제 딱 봤는데 발이 너무 편했어요. 너무 편했고, 어, 제가 이런 아예 all white 신발을 잘 안 사려고 하는데 때가 타잖아요. 근데도 일단 너무 편해서 바로 사려고 생각을 마음 먹, 먹은 신발인데 어, 그 가격이 그래서 좀 있었거든요. 근데 이제 어떻게 해요? 사야죠. <laughs> 마음에 들었으니까. 일단 근데 되게 뉴발란스 같지 않아서 좋았던 것 같아요. 약간 근데 이게 앞에 좀 때가 타니까 더 그 빈티지한 느낌도 나서 그냥 이렇게 편하게 입었을 때 되게 잘 어울리는 신발이에요. 어, 진짜 편해요. 이게 이제 나이키와 그 버질의 콜라보의 그 첫 그 라인에 나왔던 신발인데, 사실 제가 신발을 좋아하긴 하는데 그런 막 콜라보 이런 거에 대해서 잘 몰라요. 그냥 예뻐서 관심 가지면 이제 친구들이 야 이거 이거야 하고 알려주는 <laughs> 식인데, 영국의 런던을 갔는데 그 당시에는 나이키 랩이라는 매장이 있었어요. 지금은 없어졌지만 그 직원이 저한테 다가와서 말을 걸더라고요. 혹시 한국인이냐고 물어보는 거예요. 한국말로. <laughs> 그래서 너무 깜짝 놀라서 어, 어떻게 한국말을 하냐 했더니 이제 알고 보니 그 친구가 한국에서 이제 육 개월 동안 교환학생을 했어서 한국도 되게 좋아하고 잘 알고 한국어도 잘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그 매장에서 그렇게 한 시간 동안 수다를 떨다가 제가 안 되겠다. 너 몇, 일 몇 시에 끝나? 기다릴게 해서 그냥 그 근처에서 기다려서 그 친구가 기다, 아, 끝나고 연락이 와가지고 같이 그 뒤부터 계속 막 놀고 이래서 친해진 그런 인연이 있는데, 근데 그 친구가 이제 나이키 매장에서 일을 하니까 저한테 이제 이런 정보들 되게 많이 알려주더라고요. 그래서 그 친구 덕에 저도 많이 알게 됐는데, 그 친구가 아, 이런 신발이 이제 나온다. 너 이거 갖고 싶어? 물어보길래 어, 그래? 이거 좋은 거야? 라고 물어봤는데 아, 이거 좋은 거다. 구하기 힘든 거다 라고 하길래 어, 그래? 그럼 나 갖고 싶어 했더니 이제 제 사이즈를 물어보고 이걸 보내줬어요. 그래서 이제 제가 그 당시에 이거 출시가 이게 한국은 조금 늦게 됐는데 제가 제일 아마 먼저 한국에서 <laughs> 신게 됐었을 거예요. 근데 그 당시는 그것도 몰랐고, 그래서 그때 처음 이제 이런 거에 대해서 알게 돼가지고 신다가, 그래서 이 택이 원래 있잖아요. 근데 저 처음에 너무 그게 불편한 거예요. 그래서 <laughs> 잘라버렸는데 그 다음부터 그걸 알고서 이제 아, 자르지 말아야겠다 생각하게 됐죠. 그래서 이 다음에 나온 게 이건데, 이거는 이제 그 친구가 제 생일 선물로 준 거예요. 그래서 이, 제가 이걸 잘 신고 다니는 걸 아니까, 근데 그냥 제 생일 겸 해서 이걸 또 보내줘가지고 이렇게 세트로 잘 신고 다니고, 그래서 이것도 그 비슷한 라인으로, 이건 이렇게 뒤에 또 이제 스마일이 있잖아요. 근데 제가 여기 스마일 타투가 있어요. 이렇게 보여드리면 보이시나요? 네, 그래서 이 타투가 저한테 좀 되게 좋은 의미가 있는 타투여서 괜히 제가 스마일에 더 이게 정감이 가더라고요. 그래서 이것도 되게 제가 아끼고 좋아하는 신발이고, 그리고 이제 이거는 끈을 제가 아마 원래 이게 이 끈이 아닌데 이게 이 라인에 있는 끈일 거예요. 근데 이제 제가 여기다가 색깔이 잘 어울리는 것 같아서 끼워봤고, 그래서 이제 이 세 가지는 그렇게 저에게 그런 의미가 있는 신발들이고, 그리고 이제 여기 이 세 가지는 커스텀 존인데요. 제가 또 뻔한 거 싫어하고 <laughs> 하니까 어 뭔가 저만의 걸 만드는 걸 되게 좋아해요. 해서 이제 커스텀을 한 건데, 이게 그 커스텀의 첫 시작을 하는 신발인데, 그 왜 나이키 아이디라고 나이키에서 이제 자기가 원하는 신발을 모든 걸 다 선택을 해서 만들 수 있는 게 있어요. 이제 그게 처음으로 일본에, 아시아에서는 처음으로 일본의 매장이 생겨서 제가 일본 출장 갔을 때 이건 해야겠다 해서 방문을 해서 만들었어요. 만들고 한 거의 한 달이 걸려서 한국까지 왔는데, 이제 그 당시에 유행으로 만든 거라서 굉장히 좀 올드해 보일 수 있고, 막 이것도 색깔이 다 이렇게 됐는데, 그래서 뭐 여기서부터 뭐 이 색깔, 뭐 여기 색깔 끝, 이 안에 글씨 쓰는 거 다 제가 했는데, 그래서 보면 여기에 <laughs> 이것도 되게 촌스러워. 왜, 왜 이렇게 했는지 모르겠어요. 진경이라고 이름을 이렇게 써놨어요. <laughs> 제가 저를 너무 사랑했나 봐요. <laughs> 그래서 그렇게 써놨고 처음으로 제가 만든 거라서 더 애착이 가는 신발이고 여름에 되게 많이 신었어요. 색깔이 이래서 예쁘더라고요. 네. 이제 이 신발은 이제 나이키에서 그 이런 올포스원 행사할 때마다 항상 커스텀 행사를 하거든요. 그래서 항상 이제 본인의 스타일대로 맞게 만들 수 있게 그런 좋은 체험을 하게 해주시는데 포스에 이런 필름이라고 해야 되나요? 이, 이거를 이제 자기가 직접 고르고 선택해서 뭐 어디다가 붙이고 싶은지까지 다 해서 커스텀 할 수 있는 있게 했던 적이 있었어요. 근데 그때 제가 또 호피를 되게 좋아해서 이 호피를 고르고 이제 안, 그러니까 제가 여기 이렇게 한 부분을 제외한 이런 부분에는 다 스티커를 붙인 다음에 이제 이 leopard 그 필름지를 오일인가 그런 물에다가 이렇게 띄운 다음에 이제 신발을 그 물에 이렇게 해서 그런 식으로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체험도 해볼 수 있어서, 있어서 되게 재밌었고, 그래서 이것도 어쨌든 one and only잖아요. 저만 갖고 있고 그런 신발이어서 더 애착이 가는데, 이게 또 나중에 이제 한 번씩 신고 나가면 친구들이 되게 어? 이 신발 뭐야? 했을 때 이제 그 진가가 <laughs> 그 진가가 나오는 약간 그런 커스텀은 그런 맛인 것 같아요. 그래서 요즘에 이거 좀 좋아진 신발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끈도 그냥 이런 색깔 끈이 있어가지고 여기다 이렇게 같이 한 거거든요. 반스에도 이렇게 커스텀을 하는 게 있어요. 그래서 이것도 제가 반스에서 처음으로 만든 커스텀인데, 제가 <laughs> 딱 보시면 알겠지만 핑크도 좋아하고 블루도 좋아하는데, 그래서 이거는 아예 이 재질 자체가 스웨이드여서 스웨이드 핑크면 예쁘겠다 생각해서 아예 핑크로 다 이제 뽑아봤고, 여기도 이게 뒤에 그 이니셜을 쓸 수 있는데 제가 그건 참았습니다. <laughs> 그래서 그냥 깔끔하게 가자 해서 이렇게 했고, 또 이제 이게 슬립온이 아니고 이렇게 끈이 있다 보니까 이것도 이제 신고 벗기가 조금 불편할 때가 있어서 제가 그럴 때는 그냥 이런 식으로 그냥 끈을 묶어요. 그래서 이것도 신어서 보여드리면 이렇게 신으면, 근데 색깔이 이게 핑크라서 튈 줄 알았는데 그렇게 튀지도 않고 네, 괜찮더라고요. 근데 이 커스텀은 계속 그냥 아예 그 사이트 들어가면 할 수 있게 돼 있어서, 근데 아직 못 해보셨으면 당장 들어가서 하나 이니셜을 새기지 마세요. <laughs> 저의 조언입니다. 아, 그리고 이제 이 신발은 여기 옆에 보시면 이렇게 사인이 있어요. 이게 누구의 사인이냐면 그 스케이트의 그 레전드 토니 알바라는 분이 계신데, 이제 그 덕타운의 제왕들이라는 스케이트 영화가 있어요. 거기에도 이제 나오시고, 이게 처음 나왔을 때 그 뉴욕에서 굉장히 큰 행사를 했었어가지고 그때 이제 갔었어요. 가서 직접 토니 알바도 뵙고, 그래서 친필 사인을 이제 직접 받은 거여가지고 이제 그런 의미가 있어서 제가 요즘, 요즘 <laughs> 취미로 스케이트를 조금씩 타기도 해서 이제 약간 의미가 있잖아요. 그래서 이거는 신지 않고 있어요. 아, 이게 저 이제 촬영 때 이제 신고 받은 신발이었어가지고 그 이후로는 한 번도 신지 않았거든요. 이걸 이제 볼 때마다 아, 스케이트 열심히 타야지 약간 이런 마음을 들게 해주는 그런 신발입니다. 이건 이게 컴피쿠시가 라인이 되게 이제 반스가 좀 발이 불편하다고 하시는 분들 좀 계신데 이제 그런 걸 좀 보완을 해서 나온 거라 가지고 되게 가볍고 엄청 편해요. 네, 그리고 색깔도 되게 베리에이션이 이게 많아서 지금 이게 이렇게 두 가지 컬러로 나와 있잖아요. 이게 뭐 핑크 노랑도 있고 흰색 검은색도 있고, 물론 저는 그 모든 컬렉션을 다 갖고 있습니다. <laughs> 이 세 개는 스니커즈가 아니잖아요. 근데 어, 로퍼 신발인데 저, 제가 이제 스니커즈를 제일 자주 신긴 하지만 그래도 약간 좀 격식을 차려야 되는 그럴 때는 이제 힐보다는 그냥 이런 로퍼 같은 위주로 신거든요. 그 중에서도 이제 좀 스토리가 있는 걸로 갖고 왔는데 어, 우선 얘부터 소개를 해드리자면 어, 사실 저는 이거 살 때 이 브랜드도 몰랐어요. 이게 파라부츠라고 굉장히 유명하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파라부츠라는 이런 워커? 아, 로퍼, 로퍼에 되게 이제 역사도 깊고 예쁘고 <laughs> 비싼 그런 브랜드인데 일본의 이제 빔즈, 제가 아까 이 뉴발란스를 구매한, 구매했던 그 편집샵에서 이제 쇼핑을 막 하다가 이제 이 신발이 너무 예쁜 거예요. 너무 예뻐서 어, 생전 이런 거 신지도 않았는데 갑자기 꽂힐 때가 있잖아요. 그래서 이거에 또 꽂혀가지고 제가 처음으로 제가 이렇게 비싼 신발을 돈 주고 사본 적이 없었어가지고 그래서 이거를 시작으로 이제 막 줄줄이 비싼 신발 사게 됐는데 이게 그 당시에 제가 샀을 때 어, 육만 엔이었거든요. 그러니까 육십만 원이 넘었었던 거예요. 근데 저 이게 일본이 위험한 게 공이 하나가 적으니까 그게 바로바로 안 돼요, 계산이. 그래서 육만 원이라고 하길래 아, 그래요? 아, 주세요 하고서 샀는데 아, 그렇게 비싼지 몰랐던 거예요. 근데 이제 나중에는 이게 되게 이게 좋은 브랜드고 뭐 그런 가치가 있었고 해서 되게 <clears throat> 위안을 삼았는데 네, 이제 그 당시에는 좀 이걸 사고 한동안 좀 충격을 받았었던 기억이 나는데 근데 잘 산 것 같아요. 지금 와서 이제 생각해보니까 이런 브랜드도 되게 좋은 브랜드고 애착이 좀 가는 것 같아요. 얘는 좀 귀엽게 입을 때 많이 신는데 예를 들어 이제 원피스나 스커트 입을 때 이 양말 이렇게 약간 목 높게 올라오게 신어가지고 그렇게 신어요. 그러면 귀엽더라고요.
이게 신발을 좀 살 때 그 룩에 맞춰서 살 때가 있어요. 그게 이게 이제 <laughs> 그런 신발이고요. 그 제가 저- 얘도 일본에서 산 건데 그냥 일본 막 구석구석 돌아다니다가 그냥 되게 동네에 있는 조그마한 신발 샵이 있었어요. 그래서 약간 수제화 느낌? 그런 느낌이어서 들어갔는데 되게 오래되신 노부부께서 이제 운영하고 계셔서 아, 여긴 되게 장인의 손길이 있는 집인가 보다 하고서 막 신발 보는데 이런 로퍼들이 굉장히 많은 거예요. 알고 보니까 이제 이 신발이 그 일본 교복 그 <laughs> 신발이었던 거예요. 약간 이걸 잘 산 건지 잘못 산 건지 약간 아리까리한 거예요. 근데 일단 발 편하고, 그리고 이거가 한국에서 막 만들어서 산 게 아니고 그냥 진짜 거기 일본에서 파는 걸 산 거니까 그냥 그거에 의미를 두고 있는데 한국 와서는 이제 잘 안 신게 되더라고요. <laughs> 발이 너무 작아 보이지 않아요? 근데 물론 그 귀여운 느낌 있는데 그런 약간 스쿨 룩 같이 귀엽게 입을 때 양말 이렇게 길게 해가지고 신으면 귀엽더라고요. 그래서 앞으로는 자주 좀 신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뉴욕의 그 이제 브루클린에서 이제 뭐 주말마다 플리 마켓 되게 많이 하는데 이제 빈티지를 좋아해가지고 항상 찾아가요. 그런 데를 찾아가서 막 쇼핑을 하는데 빈티지를 쇼핑을 할 때 팁이 있다면 그 셀러를 보고서 가거든요. 그 셀러의 룩을 보고 아, 저 언니 좀 가야겠다 싶으면 가서 보는데 되게 예쁜 언니가 있는 거예요. 옷도 막 되게 예쁘게 입고 되게 모델처럼 키도 크시길래 이제 딱 갔죠. 꽂혀서 갔는데 역시나 이제 굉장한 것들 많이 갖고 계셨는데 그 중에서 이제 이 신발이 제일 눈에 띄었고 일단 이제 디케이, 디케이엔와이 제품인데 신어보면 옆에서 막 리액션이 막 헉, 너무 잘 어울린다, 이건 너 거야 하면서 원래 이건데 이렇게 싸게 줄게 막 이렇게 <laughs> 너무 장사를 잘하길래 아, 이건 사야겠다 이거 샀는데 이게 약간 데님, 데님처럼 데님인 것 같아요. 그렇게 돼 있어서 여름에 왜 이거 가죽은 좀 더울 수 있으니까 여름에 신기가 좋아서 이게 약간 청청 느낌으로 이렇게 그냥 얘는 바지에 이렇게 끌고 끌리게 신어도 예뻐가지고 근데 이제 이게 소리가 약간 따각따각 소리가 나잖아요. 그래서 그럼 괜히 약간 오늘 내가 꾸미고 온 느낌이 들어가지고 <laughs> 좀 그런 느낌을 주고 싶을 때 얘를 신어요. 어, 이렇게 지금까지 저의 아끼는 저의 운동화에 대한 히스토리를 여러분들에게 들려드렸는데 네, 어떠셨나요? <laughs> 저도 이제 오랫동안 갖고 있긴 했지만 입고 있던 그런 신발들에 대해서 다시 한번 뭔가 리마인드 하는 것 같아서 좋았고 이제 손길이 안 갔던 그런 운동화들에 대해서도 좀 더 다시 애정을 가져야 될 것 같아요. 네. 그럼 지금까지 저는 모델 김진경이었습니다. 안녕!